언니 이거 지금 핑크, 그 다음에 핑크 겨자, 그 다음에 언니 요거 그레이까지. 오, 행복하자 언니. 안녕하세요 언니, good morning. 반가 반가. 음. 언니 이거 있잖아, 완전히 부드럽지. 이거 가져간 언니 누가 있어? 이거 누, 누구 가져갔지? 건물주 이거 안 가져갔니? 네, 안녕하세요. 언니 이거 너무 예쁘잖아. 완전히 퐁신퐁신한 데다가 언니 얘가 있잖아, 요렇게 지금 약간 이거 있지? 이거 완전 대박 아니야? 너무 부드러워. 이거 되게 예민한 언니들 있지? 예민한 언니 무조건 다 가져가도 돼. 그 다음에 언니 얘가 지금 이렇게 팝콘 원사로 언니들 요렇게 지금 이렇게 짜임돼 있거든요. 지금 어깨에 있는 데는 언니 요렇게 지금 셔링 잡혀 있고요. 그 다음에 브이넥 돼 있으면서 솔직히 요 브이넥은 너무 깊게 파이지 않았어. 깊게 파이지 않아요. 단독으로 입어도 돼요. 그냥 나시 같은 거 있지. 하나 입고서 언니 요거 입으셔도 되는데 이건 가디건입니다. 가디건인데 그냥 하나만 언니 요렇게 입고 요 위에다가 패딩 입거나 코트 입어도 돼. 지금 요 아이는 언니 단추까지도 신경 썼어요. 단추도 보시면 언니 이게 진주 단추로 돼 있어요. 진주 단추. 완전히 고퀄이야. 거기다가 언니 밑단 허리에 있는데 살짝 언니 이렇게 시보리 잡혀 있지. 그 다음에 소매 끝에 시보리가 잡혀 있어. 음, 그래서 요거는 날씬쟁이 언니서부터 요거는 칠십칠 언니까지 다 가능하세요. 칠십칠 언니까지 다 가능해. 지금 칼라가 이렇게 세 칼라밖에 없어요. 아이보리는 진짜 언니 여신 같았어. 여신, 여신 니트 같았는데 그거는 품절됐어. 지금 요것도 이제 곧 품절 예정이에요. 잠깐만. 어, 요거는 재고 수량 있는데 언니 요거 지금 제가 어, 딱지 딱지 왔어요. <laughs> 좋은 아침. 아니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난 거지 우리 언니들. <laughs> 아니 우리 딱지도 원래 원래 이 시간이면 자는 시간 아닌가? 어?
빨리로 어저께 방송 늦게까지 하는 것 같더만.
어저께 방송했어? 못 봤네. 어머, 그러면 지금 자야 되는 시간인데 아직까지 안 잔 건 아니지? 지금 어 피곤하겠네. 안, 안 했대. 안 했대. 뭘 누굴 본 거지?
누굴 본 거야, 나는?
고마워. 고마워 고마워. 음, 그래서 오늘 일찍 일어났구나. 유아이 일 점 이로 갔어요. 일 점 이. 진짜 이거는 원사값도 안 나와. 지금 요거는 지금 언니 완전히 퐁신퐁신한, 이거 하나만 입어도 언니들 얼마나 따뜻한 줄 알아? 진짜 장난 아니야. 요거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따뜻해. 지금 요 아이 가단, 가수 민지 언니 가단 얼마 나오냐? 가단.